2019 2학기 기말고사 세종고 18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발전소에서 송전선을 통해 소비자로 전력을 공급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됐죠? 뭔가 송전전력을 표현했겠네. 송전전력. 표는 발전소에서 송전하는 전압, 전류, 그 다음에 손실 전력을 나타낸 것이다. 송전 전압, 그지? 여기서 쏘겠지? 송전 전류, 그럼 여기서 이제 손실 전력 되겠죠? 괜찮지? 그 다음 ABC는 소비지에 전력이 공급되는 상황. 됐죠? 바로 갈까? 갈게요. 자, 처음에 송전전압, 송전전류. 자, 둘이 곱한 게 송전전력이죠? 송전전력은 다 같아야지, 처음 보낼 때는, 그죠? 저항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그죠? 오면서 이제 손실이 나오는 거죠. 그럼 곱하면 얼마 나와요, 이거? 2i 곱하기 2분의 M은 그냥 VI 나오네, VI. 이것도 VI 나오죠. 그럼 이것도 VI 나와야죠, 그죠? 그럼 당연히 I는 2분의 I 이렇게 하겠다, 그죠? 될까요? 문제 없지? 그 다음, 손실전력. 자, 송전선에서 발생한 손실전력은요, 어떻게 구해야 돼? I제곱 R, 그죠? I제곱 R로 가는 거지? I제곱 R. 될까요? 문제 봅시다. 자, 기역번에 IC는 2분의 I다. 맞는 말이고요. 2번에 송전전력. 자, 다 똑같은 거죠. 그죠? 틀렸습니다. 됐지? 그 다음에 손실전력. 자, 이거 기억날까? 그죠? I제곱 R인데 어떻게 한다고 우리 구할 때? 전압을 높여서, 그지? 될까요? 됐지? N으로 쓰면 어색할까? V라고 쓸까? 전압을 높여서, 자, 선생님 이렇게 표현해볼까? 요걸 이제 숫자로 가볼게요. 전압을 만약에 N배를 가면, 기억나죠? 전압과 전류 곱한 게 송전 전력이니까 전류는 N분의 1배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손실 전력은요, 어떻게? N제곱분의 1. 맞지? 그럼 B하고 C 비교할까? B하고 C하고, 자, 전압이 두 개 몇 배? 곱하기 2다, 그죠? 될까? 전압이 2배면 얘가 전류는 2분의 1, 전력은 4분의 1, 손실전력은 4분의 1 적게 오는 거죠. 4배 적게 오는 거야, 4배. 즉 얘가 4배가 큰 거지. 됐어? B가 C의 2배가 아니라 4배죠, 4배. 될까요? 틀렸지? 괜찮을까? 따라서 2019 2학기 기말고사 세종고 18번 문제의 정답은요, 기역만 맞습니다.